안녕하세요. 오늘은 구미시 오태동 남구미 아이씨 방향 이 차선 도로변에 신축한 주차장이 매우 넓은 신축 건물 임대를 소개합니다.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본 건물은 일 공단 상모사곡동, 임은동, 오태동, 북삼읍, 칠곡군 석적읍 인구를 모두 아우를 수 있는 접근성이 좋은 곳에 위치하며 도심 인근 전원 풍경이 좋으며 대형 주차장을 갖추고 있어 판매점 등 업종에만 맞는다면 좋은 기회의 매물이 될 것입니다. 건물 외관은 도로변을 지나면서 보이는 부분을 통유리로 마감 처리를 하여 눈에 확 띄는 예쁜 건물이며 주차장이 약 사백 평 이상 됩니다. 총 대지 면적은 칠백십구 평이며 건물 평수는 백사십사 평으로 두 칸으로 나누어져 있는데 화장실이 건물 한쪽에만 있어 전체를 모두 임차하실 분을 원하신다고 합니다. 임대료는 평당 이만 원으로 보증금 오천만 원에 월 이백구십만 원이며 부가세 별도입니다. 건물 뒤편도 여유 공간이 많은데 현재는 소매점으로 허가를 받은 상태이며 애견 카페나 창고형 카페로 영업을 하면 참 좋을 것 같은데 문제는 용도 변경에 따른 하수도 원인자 부담금이 상당히 많이 부과가 될 것 같으므로 어려울 것 같습니다. 일일 오수 발생량이 이십 톤을 초과하는 업종은 곤란할 것 같고 판매 및 영업시설이나 운동시설, 업무시설, 한의원 등은 가능할 것 같습니다. 건물 높이는 칠 점 삼 미터로 처마 쪽 기준 육 미터 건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건물 내부를 보시기 원하시면 전화 주시면 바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이상 구미시 오태동에 위치한 주차장 사백 평 이상이고 건물 백사십사 평의 대형 평수 상가건물 소개했는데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나이스부동산 강소장이었습니다.